샬롬, 3월 6일 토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자, 이제 그 나귀의 새끼를 타고, 짐승의 새끼를 타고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다윗의 환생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다윗은 전쟁의 영웅이에요. 아무리 뭐 나라가 크고 작고를 떠난 전쟁의 영웅은 이 뭐 나귀도 아니고 나귀의 새끼를 타고 가는 거는 영폼이 안 나죠. 그런데 예수님 아예 그냥 시각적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다르다고. 그래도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은 보고 싶은 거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죠. 자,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겉옷을 바닥에 깔았다. 이스라엘 당시 지금 이 성서 시대의 겉옷은 가문을 상징하는 옷이었어요. 그냥 우리처럼 지금 누구나 다 입는 겉옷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집안에 한 벌 정도밖에 없는 아주 가문을 대표하는 그런 겉옷이었고, 지금 오순절 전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전역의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래도 이제 신앙심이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고, 당연히 가문의 가장 큰 어르신은 그 자기 가문을 상징하는 겉옷을 입고 예루살렘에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입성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겉옷을 바닥에 깔았다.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가문은 예수님의 앞으로 가는 길에 함께하겠다. 그런데 <laughs> 우린 결론을 알죠. 결론은 어떻게 됐죠? 결국 예수님이 잡히시죠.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죽으시는데, 뭐 사람들이 겉옷을 깔았던 사람들이 마치 다 같이 입을 맞춘 것처럼 예수님을 이제 그 예수님 편에 서지 않고 분명 예수님 가는 길 함께 가겠다고 겉옷까지 깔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 기대가 크고 믿음이 큰 만큼 사랑과 분노가 심해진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오늘 말씀이 딱 그 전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걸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자기들이 막 겉옷 깔고 난리를 쳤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이 겉옷을 깔고 함께 하겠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드디어 로마를 물리치고 이제 다윗처럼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서 강한 나라, 강대국으로 만들 걸 기대하는 예수의 앞길에 함께 하겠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계속 당신이 원하는 건 그건 아니었잖아요. 당신이 원하는 건 그건 아니었습니다. 지금 교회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의 가는 길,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길, 마지막 영혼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꿈을 위해서 때로는 힘도 주시고 돈도 주시고 권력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외모도 주십니다. 한 개인에게도 주시고 때로는 공동체에도 주시고 국가에 주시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가는 여정에 필요함에 따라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지팡이도 주셨고 때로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셨고 바다의 풍랑도 잠재우셨고 병자도 고쳤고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리시는 그 일이 그 당신이 가시는 그 십자가의 그 가는 길의 여정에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마음이 울려서 그 울림에 주님이 반응하셔서 그 주님의 은혜를 베푸신 거지. 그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의 완성이 아니잖아요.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마치 이 땅에서의 성공, 아주 건물의 화려함, 수많은 사람들, 막 재정이 흘러 넘치고 그 목사의 말에 막 모든 성도들이 죽는 시늉까지 하는 그거는요, 이 땅의 왕이잖아요. 그건 이 땅의 왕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겉옷을 깔면서 기대했던 이 땅의 강력한 왕, 그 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 성도들의 삶은 아닙니다. 절대 아니죠. 왜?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고 이 땅에 누구나를 위해서 죽으실 생각을 하고 계셨고 누구도 이렇게 선입견 없이 그냥 똑같이 공평하게 되셨고, 이 땅에 이렇게 막 성공 부귀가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어떤 도구요? 다른 사람들 돕고 살리기 위한 도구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서 교회가 성도들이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의 왕처럼 떵떵거리는 거를 기대하면서 참 그러면 그게 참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셨던 그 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길을 가고 있는 교회, 그거를 원하는 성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마태복음 다시 써서 예를 들어 뭐 서울복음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다시 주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한번 고민을 해봅니다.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단순한 그냥 화려한 교회, 큰 건물, 정말 세상의 아픔에 반응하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 정말 누구나를 공평하게 대하고 낮은 뭐 이렇게 허물없고 스스럼 없이 지내시고 정말 그 누구 위에 군림하기를 전혀 원하시지 않으셨던 우리 주님과 반대되게 수많은 성도들 위에 군림하고 싶어하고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라면 한참 잘못 가도 잘못 가지 않았을까. 어찌 보면 주님과 전혀 상관없는 장소가 지금 현 교회고 모임이 지금 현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거를 우리 주님이 2000년 전에 뭐라 그랬죠? 강도의 소굴이다. 정말 바라건대 우리 교회나 우리 모두는 주님한테 절대 그런 소리 듣지 말아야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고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마지막에는 계속해서 죽으실 거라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절대 듣지 않았고, 결국 겉옷까지 깔았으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나 우리 모두가 우리의 기대치에 주님을 걸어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기대치에 우리 교회와 우리를 걸어놓는, 절대 이 근본이 바뀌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 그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자, 모두 샬롬.